표현해주는 음악과 함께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. 네, 수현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왼쪽 아래쪽, 그리고 천천히 시선을 중앙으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. 중앙에서 이제는 오른쪽으로 시선을 옮겨볼게요. 네, 오른쪽 끝쪽까지 정말 많은 기념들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, 이제 손인사를 좀 해주시겠어요? 수현 씨, 네. 손인사, 뭐 손하트 다 좋습니다. 시선을 이제 자연스럽게 중앙 쪽으로, 네, 환한 손인사를, 그리고 왼쪽으로 시선을 옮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손하트, 그 상태로 수현 씨 정면과 손하트 좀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오른쪽도, 네, 손하트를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수현 씨 잠시 후에 다시 뵐게요. 네. 자, 다음은 수현 씨의 유창한 영어 실력은 뭐 익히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번에는 유창한 일본어 실력을 선보이시는데 이게 그냥 단순 일본어가 아니라 그 시대에 맞는 교토식, 예, 일본어를 구사해야 했고 또 일본인이 구사하는 한국어를 선보여야 됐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어떠셨나요?
진짜 어려웠어요. 일본어 <laughs> 압박감도 많이 느꼈고, 또 유일하게 사투리를 사용하는 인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도움 받을 곳이 많이 없었는데, 네.
그렇죠.
슬프게도 일본어를 굉장히 많이 공부한 거에 비해서 지금 표준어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일본어 <laughs> 말 한마디도 못하는 <laughs> 그 현실이고요. 한국어가 근데 좀 어려운 부분이 어떤 기준이 없고 제 상상으로 해나가는 부분이고 감독님이 수위 조절만 해줬던 그런 상황이라서 일본어는 늘어가는데 이게 한국어가 맞는지 좀 긴가민가 하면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촬영하면서 어떤 식으로든 언어가 늘었네요.
그죠? <laughs> 네. 그렇게 생각할게요.
<laughs>